네, 코틀린 앱 프로그래밍 책의 셋째 마당 사 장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수신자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신자라고 하는 거는 broadcast receiver라고 부르는 건데요. 리시버라고 하는 게 받는다는 의미가 되겠죠. 그래서 broadcasting으로 던진 intent 객체를 받는다. 자, intent라고 하는 거는 이 안드로이드 OS 시스템이 있을 때 OS 쪽으로 자, 던져지는 어떤 일종의 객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 intent라고 하는 거를 던졌을 때 그거를 받을 수 있게 등록된 애들한테만 얘가 전달이 됩니다. 그래서 broadcast receiver라고 하면 자, 이렇게 던져진 intent를 내가 받겠다라고 등록하는 게 되겠죠. 그래서 자, intent를 받을 수 있는 이 broadcast receiver 또는 broadcast 수신자라고 하는 걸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화면에서 create new project 누르고요. next 누른 다음에 여기에 프로젝트 이름을 my receiver라고 입력을 해봅니다. 자, my자는 삭제할 수가 있겠네요. 패키지 이름에서 my자 삭제를 하고요. 자, 그 다음에 finish 눌러서 새로운 프로젝트 창이 열릴 때까지 기다려줍니다. 자, 새로운 프로젝트 창이 열리면 자, 우리 어, 리시버라고 하는 거를 하나 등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자, 새로운 broadcast receiver를 하나 만들 수 있겠다. 그러면 그것도 우리 여기 왼쪽에 프로젝트 영역에서 앱에서 오른쪽 마우스 버튼 눌러서 new라고 해보면 자, 여기 아래쪽에 가면 other라고 하는 게 있죠. other에 broadcast receiver가 있습니다. 이걸 눌러서 새로운 broadcast 수신자라고 하는 거를 추가할 수가 있습니다. 자, my receiver 있는 이름 그대로 해서 자, finish에서 한번 자, 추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manifest에 한번 가볼 텐데요. manifest에 가보면 이렇게 리시버라고 하는 태그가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 manifest라고 하는 거는 뭔가 구성 요소가 있으면 activity, 서비스, broadcast 수신자, 자, content provider, 내용 제공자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데요. 그런 것들을 가장 기본적인 구성 요소라고 하고 앱의 구성 요소는 이 시스템에서 다 이 manifest를 통해서 알 수 있도록 만들어줍니다. 근데 이 리시버라고 하는 게 원래 저렇게 manifest만 등록해도 되는 거였었는데요. 이제 어, 이게 조금씩 그 버전이 올라가면서 보안이라든가 이런 것 때문에 코드에서 등록하는 방식으로 반드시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그건 조금 이따 한번 해보고요. 이 리시버라고 하는 거는 broadcast receiver라고 하는 클래스를 상속하게 되고요. 그러면 그 안에 onReceive라고 하는 함수가 들어 있습니다. 이거는 우리가 아, 내가 이거 받을 거야 라고 등록을 해놓으면 그러면 그런 intent가 딱 날라왔을 때 onReceive가 자동으로 실행되면서 여기 intent가 전달되는 방식입니다. 그래서 그거까지만 이해를 해놓으면 그렇게 어렵지 않게 만들 수가 있고요. 그러면 이 안에서 저 우리 자, println 이렇게 해서 한번 출력해 보도록 할게요. 자, onReceive 호출됨 이렇게 한번 해보고요. 그리고 우리 그 intent 안에다가 우리 글자 하나를 전달받도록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만약에 intent라고 하는 게 전달됐다라고 한다면 intent에 우리 했던 것처럼 extras가 null이 아닌 상태라고 한다면 여기에 apply 해가지고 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 여기서 그냥 바로 get string이라고 해서 우리가 username이라고 하는 걸로 부가 데이터, 즉 엑스트라 데이터를 intent 안에 넣어놨다면 그걸 이렇게 꺼낼 수가 있겠죠. 그래서 username 이렇게 꺼낸 다음에 이거를 자, logcat에 출력해 봅니다. println 이렇게 하고 username이라고 하는 게 자, 이렇게 출력이 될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아주 간단한 형태로 자, 리시, broadcast receiver, 즉 broadcast 수신자라고 하는 거를 이렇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만들었다라고 하면 그 다음에 우리가 버튼을 하나 눌렀을 때 이쪽으로 던져주도록 한번 해볼 거예요. 그래서 자, 던져준다라고 하는 거는 broadcast라고 하는 걸로 던져주는 거를 얘기를 하는 건데요. 이 던져주는 거는 자, 여기 화면에 가서 자, 화면에 text view라고 하는 건 삭제를 하고 버튼 하나 추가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 버튼을 눌렀을 때 던져주도록 한번 해볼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 어, 뭐라고 할까요? broadcasting 하기. 자, broadcasting 하기. 이렇게 글자를 하고요. 그 다음에 아이디로 화면 레이아웃에 있는 위젯을 찾을 수 있도록 자, plugins의 중괄호 안에다가 자, extensions 추가해 봅니다. 자, 이렇게 추가하고 sync now 이렇게 해주면 되겠죠. 자, 그리고 여기에 있는 버튼을 클릭했을 때 자, 우리가 던져주도록 한번 해봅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 자, 버튼 엔터 점 set on click listener enter enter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이 안에서 이제 던져주면 된다 그랬죠. 그러면 던져줄 때 intent를 던집니다. 그러니까 val in 어, 여기 intent라고 하면 원래 있는 intent하고 이렇게 되니까요. 뭐라고 할까요? 음, receiver intent라고 할까요? 자, 그러면 아니면 뭐 다른 my intent라고 해도 되겠죠? 자, 변수명은 뭐 뭘로 해주든 상관은 없습니다. 자, intent 객체를 하나 만드는데 intent 객체는 이렇게 그냥 비어있는 상태로 만들고요. 자, intent 점 action이라고 해서 이 액션 정보가 일단 중요합니다. 이 액션 정보로 구분을 하거든요, intent를. 그래서 액션이라고 하는 거를 자, org 점 techtown 점 send 이렇게 넣어줍니다. 요거는 뭘로 넣든 상관은 없는데 이걸 받겠다라고 하는 쪽에서도 동일한 액션 정보를 넣어줘야 그걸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intent 점 put extra라고 한 다음에 username이라고 하는 데다가 자, 홍길동 이렇게 글자를 넣어줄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이거를 자, broadcasting 방식으로 던져주려면 send broadcast 라고 하는 함수를 실행하면서 intent 객체를 이렇게 넣어줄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게 시스템 쪽으로 이렇게 던져지는 거죠. 자, my intent인데 intent로 제가 했네요. 자, 이렇게 하면 시스템 쪽으로 이 my intent라고 하는 객체가 던져지는 겁니다. 그러면 이 intent 객체가 어디로 가요? my receiver 쪽으로 가겠죠. 근데 my receiver 쪽에서 이걸 받겠다라고 하는 거를 미리 등록을 해놔야 돼요. 그래서 그 등록하는 거를 우리가 한번 해보도록 합니다. 그러면 자, 여기다가 자, configure 어, 아니면 뭐 set receiver라고 할까요? 자, add receiver라고 할까요? 자, add receiver라고 하는 함수를 하나 실행하도록 이렇게 해봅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자, function add receiver라고 하고 자, 우리가 등록한 my receiver라고 하는 거를 여기서 등록을 할 수가 있겠죠. 그러면 그때 자, 필터라고 하는 걸 하나 먼저 만들어 볼게요. intent filter라고 하는 객체를 먼저 하나 만들고요. 자, 필터에 add action이라고 하는 게 있어서 자, 우리가 여기서 보내는 쪽에 액션 정보하고 똑같은 걸 넣어줘야 돼요. 이렇게. 그래서 액션 정보를 넣으면 이걸 받겠다라고 하는 의미가 되겠죠. 그리고 이제 리시버를 하나 만들 텐데요. 자, my receiver라고 하는 거를 하나 등록을 해주는 거죠. 그래서 자, 속성으로 하나 먼저 변수 상자를 선언을 해봅니다. 변수를 선언해 보죠. 자, var이라고 하고요. 자, receiver라고 하고 자, broadcast receiver. 자, 처음에는 이제 null 값을 이렇게 할당을 해줍니다. 그리고 이 리시버라고 하는 게 add receiver 안에서 하나 만들어지는데 자, my receiver라고 하는 객체로 하나 만들어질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거를 자, register receiver라고 하는 함수를 이용해서 등록을 해주는 거죠. 그리고 그때 필터를 이렇게 넣어주면 이 필터에 등록된 이 액션 정보에 해당하는 요 intent가 날라올 때 얘가 받게 됩니다. 자, 모든 걸 다 받으면 안 되죠. 그러니까 이 시스템 안에서는 이 broadcasting 방식으로 전달되는 intent가 많거든요. 그걸 전부 다 받는 게 아니라 내가 원하는 것만 받겠다라고 하는 얘기가 되겠죠. 그리고 이렇게 등록한 리시버 같은 경우에는 이 activity가 사라질 때 같이 해제가 될 수가 있겠죠. 그래서 해제를 시키는 게 필요합니다. 여기다가 오른쪽 마우스 버튼 눌러서요. 자, generate 자, override method로 가서 on으로 시작하는 걸로 보면 자, on destroy라고 하는 함수가 있겠죠. 자, 밑으로 쭉 더 내려가 볼까요? 자, 어디 있는지. 자, on으로 시작하는 것 중에 자, on destroy가 있습니다. 그죠? 요거는 activity가 없어지는 시점, 그 시점에 한번 자동으로 호출되죠. 그래서 이때 자, 우리가 등록했던 리시버도 같이 해제를 해줍니다. 그거는 unregister receiver라고 하는 게 있거든요. 그래서 요걸 가지고 자, 이렇게 넣어줍니다. 그러면 자, 해제가 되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처음에 이 첫 화면, 즉 main activity가 뜨는 시점, 그죠? 그게 만들어지는 시점에 리시버가 등록이 되고 버튼 눌렀을 때 그쪽으로 전달된다라고 하는 개념이다라고 하는 거 잘 생각을 해보시면 되겠죠. 자, 한번 실행을 해보도록 합니다. 에뮬레이터 실행을 하고요. 에뮬레이터 쪽으로 앱을 한번 실행을 해보시면 되겠죠.
자, 앱이 이제 실행이 됐고요. 우리가 logcat 이렇게 띄워놨습니다. 그래서 broadcasting 하기 버튼을 딱 눌러보면 자, 여기에 자, 로그로 출력이 돼 있죠. 그래서 on receive 호출됨. 어, 결국에는 우리가 등록한 my receiver라고 하는 데서 자, 메시지를 받은 거죠. 그죠? 그 메시지라고 하는 거는 intent 안에 들어가 있는 메시지를 얘기합니다. 즉, intent 객체를 받았다는 의미가 되겠죠. 그래서 on receive 호출됨이 호출됐고, 그 다음에 자, 여기에 username이라고 하는 게 출력된 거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broadcast receiver라고 하는 거를 자, 어떻게 등록하는지 자, add receiver라고 하는 이 코드 잘, 잘 주의 깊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broadcast receiver, 즉 broadcast 수신자라고 하는 게 동작하는 방식 잘 한번 보면 되는데요. 우리가 버튼을 눌렀을 때 send broadcast를 이용해서 intent를 시스템으로 보내면 시스템 안에 등록된 것들 중에서 자, 이 액션 정보와 같은, 이 intent 안에 들어가 있는 액션 정보와 같은 쪽으로 전달해 주는 거죠. 그러면 broadcast receiver라고 하는 게, broadcast 수신자라고 하는 게 on receive라고 하는 함수가 있어서 그쪽으로 전달이 됩니다. 이 개념만 명확하게 갖고 있으면 되겠네요. 자, 이렇게 우리 수신자라고 하는 거, broadcast receiver라고 하는 거 한번 해봤고요. 그 다음 단락에 보면 수신자로 네트워크 상태 확인하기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우리가 네트워크 상태 확인할 때도 리시버를 쓰는데요. 그거는 딱 정해진 방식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 있는 것처럼 connectivity service라고 하는 자, 여기 connectivity manager라고 하는 객체로 만들어지죠. 자, 이렇게 get system service라고 하면 connectivity manager라고 하는 걸 참조할 수 있는데 그 매니저를 이용해서 이용해서 우리가 자, 네트워크 연결 상태나 자, 이런 것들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자, 그런 코드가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요거는 한번 입력해서 그대로 실행해 보면 자, 우리가 연결 상태가 지금 연결되어 있거나 뭐 끊어지거나 하는 것들을 알 수가 있고요. 우리 여기에 자, broadcast receiver라고 하는 broadcast 수신자를 등록하거나 또는 해제하는 코드가 거의 비슷하죠. 그래서 요거를 my receiver 안에 포함시켜서 한번 만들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 수신자라고 하는 거에 대해서 같이 한번 알아봤습니다.